안녕하세요. 어, 코로나십구가 우리나라의 전역으로 확산되는 바람에 어, 여러분들하고 만날 이번 주간을 굉장히 기다렸는데 어, 그것도 어렵게 됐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이제 구월 초까지, 구월 중순까지는 어, 온라인 학습으로 진행을 할 수밖에 없는데 어, 이 학기에 들어서서는 어, 일 학기 때와는 좀 다르게 어, 실습 부분을 좀 비중 있게 편성을 해서 여러분들 실제로 실습을 하면서 이제 수업을 들을 수 있도록 이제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어, 선생님의 계획은 완전히 어그러졌습니다. 어, 다만 어, 제이 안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집에서도 학교에서 실습하는 것처럼 먼저 선생님이 이제 그 실습 기기들을 한번 보여주고 어, 그것들을 한번 집에서라도 이제 상상으로라도 한번 해보고 학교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학교 나왔을 때 직접 이렇게 그 만져보는 그런 실습으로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어, 일 학기 때 배웠던 내용들 이제 지난 시간에 얘기했듯이 그 이번 시간 다시 이야기를 합니다. 요 내용이 가장 중요해요. 자동화 기계의 구성 요소는 어, 제어기, 그리고 구조 프레임, 그리고 동작기구, 센서, 전력 신호 이렇게 구성된다. 어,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일 학기 때 배운 것은 액추에이터인, 어, 동작기구인 어, 유공, 공압 실린더, 공압 실린더를 여러분들이 동작을 시켜봤고, 이 학기 때는 어, 센서와 제어 부분을, 그러니까 이제 오감, 사람의 오감 역할을 하는 부분과 어, 두뇌 역할을 하는 이제 그런 부분을 어, 주로 공부를 해볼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걸 안 쓰는 건 아니고요. 똑같이 쓸 겁니다. 근데 어, 제어 프레임과, 아, 제어기구와 어, 센서를 더 추가해서 가미해서 어, 학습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오늘 이제 실습 자료를 어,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주려고 했는데 어, 여러분들이 어차피 뭐 그 나와서 보나 아니면 이제 동영상으로 보나 이렇게 똑같을 것 같아서 어, 교실에 가져왔어요. 실제 여러분들 어, 선배들이 그 방학 동안에 그리고 또 수업 시간에 이제 만든 어떤 그런 작품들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배워야 되는 내용이 어, 여기에서 어떻게 해당이 되는지 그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비를 한번 보실게요. 어, 현재 이 제품은, 어, 이 작품은 어, 현재 지금 삼 학년 학생들이 어, 방학 동안에 구성한 자동화 시스템 중에서 어, 컨트롤 판넬, 제어 파트에 해당하는 부분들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지금 여기, 어, 어, 지금 이거는 이 차단기, 여러분들 이 전원 차단기는 어, 여러분들 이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에 어, 꽂을 수 있게 연결이 되어 있고, 어, 이, 자, 이 부분에서 지금 전선이 지금 여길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어, 여긴 지금 이쪽으로 들어오는, 어, 입력 그 전원이 이백이십 볼트 교류 전원인데, 어, 우리 피엘씨, 우리 이제 제어기 쪽으로 배우는 이 피엘씨는, 이 피엘씨는 이십사 볼트 전원으로 이제 주로 사용을 합니다. 뭐 출력기기도 마찬가지고 입력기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십사 볼트 전원으로 바꿔주기 위한 장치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피엘씨라고 하는 제어기가 있고요. 어, 이 피엘씨 제어기는, 어, 여기 보이는, 어, 여기 보이는, 어, 단자대, 어, 입력 기기를 꽂을 수 있는, 어, 신호를 꽂을 수 있는, 신호를 받을 수 있는 입력 단자대와 출력 단자대로 여기가 이렇게, 어, 배선이 쭉 따라서, 어, 오고 있습니다. 어, 지금 요거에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배우는 부분은 이런 센서들입니다. 이런 센서들. 이런 여러분들이 앞으로 배워야 될 부분은 이런 센서들하고요. 그리고, 어, 여기 지금 스위치 보이시죠? 이 스위치. 이 스위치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어, 배울 텐데, 어, 이 피엘씨라고 하는 이 장비, 피엘씨라고 보이는 이 장비에서, 어, 그 어떻게 입력을 받느냐, 그러니까 입력 기기들을, 어, 주로 배우게 될 겁니다. 이 학기 때는 피엘씨라고 하는 이 입력 기기들을 이 선을 통해서 여기에, 어, 연결이 돼 있어요. 어, 여러분들이 요걸 배울 텐데, 지금 이 스위치를 보면, 어, 스위치를 보면, 어, 여기 뒤에 보면 이제 전선으로, 전선으로 이렇게 연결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어, 이렇게 전선으로 이렇게 이 부분, 이 부분 보이시죠? 이 전선으로 연결된 부분을 보일 텐데, 여기 부분하고 여기 연결된 걸 보일 텐데, 아, 이런 전선들, 그리고 또 센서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센서들이 어떻게, 어, 사용하고 어떤 특성을 갖고 있는지 이제 그런 것들을 배우게 될 겁니다. 어, 오늘 시간은, 어, 가장, 어, 간단하게 배울 수 있는, 어, 이런 입력 스위치, 입력 스위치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입력 스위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이시는 이 도면은, 어, 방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어, 그 컨트롤 판넬, 이제 제어 판넬의, 어, 주요 회로도입니다. 어, 우리가 이백이십 볼트로 이제 전원을 공급받으면, 어, 전원 차단기로 이제 전원이 들어와요. 이 우리가 이백이십 볼트 전원 그 콘센트를 이제 전선을 까보면 이제 세 가닥 선이 나옵니다. 어, 세 가닥 선이 나오는데 보통 대개는 이제 파란색 선, 그리고 이제 빨간색 선, 그리고, 어, 연두색 선, 아니면, 어, 청색 선, 갈색 선, 어, 연두색 선 이렇게, 어, 선이 이제 가닥이 나오는데, 보통 이제 연두색 선하고 연두색하고 흰, 흰색하고 섞인 그 전선은 전기가 나오지 않는 접지용, 그러니까 지구에 이제 꽂는 이제 접지용 이제 전선이고요. 나머지 이제 두 개의 전선이 실제로 교류 전원, 그러니까 전기를 이백이십 볼트를 올렸다가 돌렸다가 하는 이제 전기가 통하는 이제 두 개의 전선입니다. 어, 이 두 개의 전선이 이제 그 에스엠피에스라고 하는, 어, 이백이십 볼트를 이십사 볼트로 이제 교환해, 그러니까 변환시켜주는 이백이십 볼트 교류 전원을 이십사 볼트 직류 전원, 디씨 전원으로 바꿔주는, 어, 장치를 통해서 이백이십 볼트가 이십사 볼트로 이렇게 바뀌어서 나가게 되고요. 어, 이제 이거는 여기까지 들어오는 것은 이제 교류였다가 직류로 바뀌면서, 어, 이십사 볼트의 규-, 직류 전원을, 어, 플러스하고 마이너스를 쓸 수 있게끔 여기에, 어, 이만큼은 플러스, 이만큼은 마이너스를 쓸 수 있게끔 이렇게 연결을 해놨습니다. 어, 실제 이제 피엘씨에도 전원이 가야 되기 때문에, 어, 피엘씨에도, 어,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연결해줬고요. 접지는 이쪽으로 연결을 해줬습니다. 여기 접지가 다 모여있죠. 어, 실제 이 부분이, 어, 여기서는 이제 여러분들 보기에는 이제 히-, 그 커넥터라고 하는 이제 히로세 커넥터라고 하는 이제 걸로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히로세 커넥터가, 어, 입력, 입력 단자대하고 출력 단자대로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입력 단자대에, 어, 여러분들이 배울, 어, 센서라든가 스위치 이제 그런 것들이 연결이 되는 거죠. 이 출력 단자대는, 어, 출력기기, 여러분들이 봤던 이제 공압 기기라든가, 어, 모터, 램프, 부저 뭐 이런 것들이 연결이 되겠죠. 어, 여러분들은 이 입력기기들을 이 학기 때 배울 거고요. 이 입력기기들하고 그리고, 어, 이 피엘씨라고 하는, 이 피엘씨라고 하는, 어, 제어기기에 대해서 배울 것입니다. 음, 오늘, 오늘은, 어, 이 피엘씨에 대해서는 이제 다음 주에 이야기하기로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야기하기로 하고, 오늘은 입력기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의 학습 목표는 자동화 기기의 입력용 기기, 입력용 기기의 종류를 제시하고 그리고, 어, 그 특징을 설명할 수 있다입니다. 어, 입력용 기기는 가장 기초적으로 이제 이런 푸시버튼 스위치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집에서나 아니면 뭐 엘리베이터나 또 뭐, 뭐 다양하게 볼 수가 있죠. 이런 스위치들은. 어, 이런 스위치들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게 이런 푸시버튼 스위치인데, 어, 이 푸시버튼 스위치를 이제 보시면, 어, 이 실물을 보시면요. 어, 앞에는 이제 푸시버튼 스위치가 있고요. 안에 속의 내부 구조를 보면, 음, 내부 구조를 보면 평상시에는 이렇게 접점이 떨어뜨려 있어요. 접점이 이렇게 떨어져 있어서 전기라든가 신호가 흘러가지 못하게 만들어 놨다가, 어, 우리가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 여기 접점이 딱 붙어서 연결이 되는 것이죠. 종이 울리네요. 어, 근데 이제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배웠다시피 접점에는 세 가지 종류의 접점이 있다고 배웠죠. 하나는 A 접점, 또 하나는 B 접점, 또 하나는 C 접점 이렇게 있다고 배웠죠. 어, 보통, 보통 대부분의 입력 기기들은 어떻게 연결이 되어 있냐면 C 접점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C 접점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보통 A 접점을 내가 쓰겠다라고 하면 A 접점 부분에 연결을 해주면 되고, B 접점을 내가 쓰겠다. B 접점은 평상시에 이렇게 접점이 붙어 있습니다. 붙어 있다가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떨어지게 되죠. 형태는 여러분들 이제 그림 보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어, 이거의 내부 구조가 이렇게 생겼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복귀형 스위치입니다. 어, 복귀형 스위치는 이 밑에 이제 스프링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누를 때는 이게 그 동작이 돼서 이렇게 붙지만 손을 떼는 순간 이게 떨어집니다. 이 접점이 떨어져요. 그래서 이런 형태의 스위치를 원래 원위치로 복귀한다라고 해서 복귀형 스위치입니다. 복귀형 스위치. 어, 이 내부 구조라든가 이제 그런 것들은 조금 이따가, 어, 실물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이게 이제 푸시버튼 스위치입니다. 이 푸시버튼 스위치는 이 뒤에 이렇게 나사가, 어, 볼트를 이렇게 조일 수 있는 부분이 이렇게 네 개가 있어요. 어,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빨간색 부분이 있고 파란색 부분이 있는데, 어, 이 빨간색 부분은, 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제 비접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스위치를 누르고 있지 않을 때, 평상시 이렇게 스위치를 누르고 있지 않을 때 여기가 연결이 되어 있어요. 연결이 되어 있어서 연결되어 있다가 이걸 누르면, 이렇게 스위치를 누르면 여기가 연결이 떨어지게 되어 있죠. 어, 여러분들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이건 테스터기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이 테스터기는 이게 서로 이렇게 만나면 부저가 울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부저가 울리게 되어 있는 테스터기를 가져왔는데, 여러분들한테 이 접점이 떨어져 있는지 붙어 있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걸 가져왔습니다. 지금 이 빨간색이 돼 있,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비접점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닿으면 부저가 울릴 거예요. 그죠? 부저가 울리죠? 부저가 울리다가 이거를 작동을 시켜볼게요. 자, 스위치를 누르면, 스위치에 손을 누르면 연결이 떨어지죠. 이게 B접점입니다. 어, 지금 이 파란색 부분은 A 접점입니다. 어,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연결을 하면, 어, 여기랑 여기랑 연결을 하면 연결을 하면 평상시에는 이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울리지가 않아요. 근데 내가 스위, 스위치를 누르면 스위치를 누르면 이제 접점이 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테스터기를 통해서 A 접점과 B 접점을 아는 경우도 있고, 어, 어떤 경우에는 어, 이 뒷부분에 써 있어요. 이게 엔씨, 엔씨, 엔오. 그래서 엔씨면 normal close, 이제 평상시에 접점이 닫혀 있다라고 하는 이제 C, 그 B접점이고요. 어, 엔오는 평상시에 접점이 열려 있다라고 해서 어, 엔오 접점입니다. Normally open 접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푸시버튼 스위치라든가 입력용 스위치들을 사면 대부분의 이런 입력기기들은 C 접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A 접점을 쓸지 B 접점을 쓸지 이제 그걸 사용자가 선택해서 쓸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어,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는 이런 자동화 장치들, 이런 자동화 장치들도 어, 이렇게, 이렇게, 어, 써 있어요. 이걸 하나를 빼서 보여줄게요. 여러분들 선배들이 어떻게 구성했는지. 지금 여러분들 여기 보시기에는, 어, 여기는 거꾸로 보이시죠? 어, 여기는 엔씨라고, 엔씨라고 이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엔씨라고 표시가, 아, 여기 엔씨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엔오라고 이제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노멀 오픈 접점을 쓸 때는 여기랑 여기랑 연결을 해줬고, normal close 접점을 쓰겠다라고 하면 이렇게 이런 전선을 여기랑 여기랑 연결을 해줘야 될 겁니다. 어, 입력기기들을 사용하는 방법은, 어, 그래서 보통은 이제 한쪽은, 한쪽은 이제 마이너스, 이쪽은 마이너스 단자를 놓고 이쪽은 이제 그 부하기기, 그러니까 이제 피엘씨 쪽으로 이제 들어갔어요. 피엘씨 쪽으로, 어, 신호가 이제 들어갔습니다. 지금 이 피 공일이라고, 어, 표시를 해놨는데, 피 공일이라고 표시를 해놨는데, 어, 피엘씨에, 어, 여기 부분에 입력기기가 들어가 있어요. 신호가 들어갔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여기 입력기기, 출력기기들이 어떻게 구성되는지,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어, 오늘 공부를 해볼 텐데, 어, 공부를, 아, 이, 오늘 공부를 할 텐데, 오늘은, 어, 이런 푸시버튼 스위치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은 이제 유지형 스위치, 이제 스위치가 이런 종류 말고도, 이런 종류 스위치 말고도 어, 여러 가지 스위치의 종류들이 많습니다. 어, 그런 것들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